잘 터지는데 그래도 와이파이를 이길 수는 없지 뭐.
그치. Yes!
뭐야 이거? 나 이거 어때?
<laughs>
아! Oh, my hair.
아!
Oh, my outfit.
어떻게 했어? 나도. <laughs> 나도.
이거 찾아봐, 있어.
이건가?
이게 뭐지?
못 찾겠다.
무서운데?
아무튼, 와우.
그거.
안녕하세요. 샤이니 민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!
안녕하세요. Hello, I'm Charisma 민호. Fire Charisma.
이건 어때? 난 다른 버전이야.
아니, 뭐가 형 더 많은데, 나보다?
몰라, 내가 옛날에 좀 찾아놨나 봐.
어, 이거 좋은데? 어, 뭐야.
어? 이거 약간 너 닮았는데?
<laughs>
아바바밤 삐우!
아,
그거 좋네. 가려질 때 다 가려지고.
이네.
아,
아무튼, 이제 나 집에 가볼게, 형.
집 가서 쉬어.